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네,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오늘 아침 말씀으로 모두 자유함을 얻으세요. 진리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래서 진리는 예수님이 진리고 또 진리는 생명이에요. 진리가 뭐냐 그러면 진리가 예수님이고 진리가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자, 은혜 시대 진리는 십자가의 도입니다. 은혜 시대 진리는 요한계시록 1장 5절 같이 죄에서 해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진리예요. 은혜 시대 십자가의 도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진리. 할렐루야. 그럼 환란 시대의 진리는 무슨 도? 야곱의 도입니다. 야곱의 도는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는 게 아니고 환난 가운데서 자유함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환난 가운데 자유함. 자, 은혜 시대 진리는 십자가의 도요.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는 진리요. 환난 시대의 진리는 야곱의 도인데 야곱의 도는 환난 가운데 자유함을 주시는 것이다. 아멘. 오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첫째, 진리로 자유함을 받으라. 오늘 자유함, 국가가 말하는 헌법이 보장한 자유, 그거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같이 누리는 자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자유는 그 자유 아니에요. 내 마음의 자유. 어딘가 매여 있고 눌려 있고 또 어떤 중병을 앓고 나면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 이런 것들로부터 심령의 자유함을 얻어야 돼. 생활의 자유는 국가가 헌법으로 보장해 주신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심령의 자유는 절대로 헌법이나 국가가 자유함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내 마음의 자유함은 오직 뭘로만? 진리만이. 그래서 우리가 헌법에 보장한 자유를 누리고 산다 하여도 심령의 자유가 없으면 거기는 고난이고 환난이고 또 아픔입니다. 아무쪼록 주께서 주신 진리로 심령의 자유함을 받읍시다. 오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굉장히. 오늘 아침 이 말씀을 제대로 받는 분들은 오늘 심령의 자유함을 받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도 여러분도 심령의 자유함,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이 복잡한 심령의 난제를 오늘 아침 진리 되시는 예수, 진리 되시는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오늘 근본적으로 심령의 자유함을 받으셔서 오늘 그 심령의 자유함을 얻는 표적과 증거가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아침 심령에 모두 자유함을 주셔서 심령의 고난, 아픔, 상처, 트라우마, 걱정, 근심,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진리로 자유함을 받으라. 두 번째, 진리로 평강을 받으라. 자유함이 오면 그 자유함을 통해서 오는 게 뭐냐? 평강입니다. 평강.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1장 5절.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아멘.
네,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면서 뭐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누구 빼놓고는 안 돼. 네, 그래서 아까 진리는 예수, 진리는 생명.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오늘 진리로 평강을 받으라. 진정한 자유함이 와서 내 심령이 자유함을 얻게 되면 저절로 평강도 찾아오는 거예요. 자유함과 평강, 이건 떼놓을 수 없는 거예요. 평안하다는 것은 자유함을 뜻하고, 자유함을 얻었다는 건 곧 평강을 뜻하는 겁니다. 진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대단한 역사를 가져다 줍니다. 심령의 자유함이 없다든지 심령의 평강이 없다는 것은 그 심령이, 그게 심령의 지옥입니다. 심령의 지옥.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넘어서지 못해서 세상 사람들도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아침 진리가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며 더불어 평강이 따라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죠. 은혜가 있어야 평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은혜는 진리를 통해서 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진리로 풍성함을 받으라.
진리로 무엇함? 풍성함, 풍성함, 풍요로움, 풍족함 같은 얘기죠. 풍성함. 이사야 33장 6절.
너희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희의 보배니라. 아멘.
무엇가 풍성해? 지혜와 지식이 풍성함. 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는 종에게 진리가 와서 지혜도 지식도 풍성하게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아침 진리로 풍성해져라. 풍성, 풍요, 풍족 이런 것이 진리로 자유함을 얻은 사람의 심령에 이루어지는 은혜요 축복입니다. 아멘. 진리로 자유함, 진리로 평강, 진리로 풍성함. 이것은 어떤 사람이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은혜입니다. 아멘. 네 번째, 진리로 넉넉함을 받으라. 넉넉함. 자유함과 평강과 풍성함이 있는 사람은 그 심령과 삶 속에 이제 넉넉함이 보입니다. 넉넉함. 돈이 많이 있어서 넉넉한 거하고 달라요. 내 살림이 넉넉한 거하고 내 심령이 넉넉한 거하고는 달라요. 넉넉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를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넉넉해야 용서도 하고 누구를 이해도 하고 누구를 포용하기도 하고 또 함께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심령이 넉넉함이 없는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날카로운 꼬쟁이 같이 이렇게 남을 찔러대고 이러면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오늘 아침 진리가 우리를 넉넉하게 하시는 넉넉. 그게 예수님의 성품이에요. 간음한 자도 넉넉함으로 안고 가시고, 같이 죽는 강도도 넉넉함으로 함께 낙원에까지 데리고 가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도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품고 가셔. 그게 넉넉함이에요. 가슴이 넓어서 넉넉한 거 아니에요. 어깨가 넓다고 넉넉한 거 아니에요. 마음의 넉넉함이, 마음의 넉넉. 그래서 마음이 넉넉한 사람은 누구라도 어떤 힘든 이야기라도 다 들어줄 수 있어. 넉넉함이 없는 사람은 어떤 얘기 좀 하면 시끄러 시끄러, 나도 지금 속이 터져 죽겠어, 이러고 남의 얘기 못 들어줘요. 남의 얘기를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넉넉한 사람이에요. 저는 남의 얘기 잘 들어요. 그래서 어떤 분 얘기는 듣다 듣다 보니까 시계를 옆으로 이렇게 보니까 5시간 들었더라. 아, 주일날 오후 예배 끝나고 저녁 먹을 때까지 들어. 넉넉함을 구합시다. 오늘 아침 넉넉함을 가지세요. 자, 옆에 분 한번 봐봐요. 넉넉해 보여요? 상대가 넉넉한 사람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 뭘 해보면 아는지 아세요? 에? 막 속상한 얘기를 해봐 말이야. 그 사람 앉혀놓고 막 속상한 얘기를 하면 그걸 막 들어주고, 아 그러세요, 그랬군요, 아 그래도 괜찮아, 힘내, 이러면 넉넉함이 있는 거고, 아이고 그만해, 시끄러워, 이러면 넉넉함이 없는 거예요. 자, 첫째는 진리를 빼놓으면 안 되잖아요. 진리로 자유함을, 진리로 평강을, 진리로 풍성함을, 진리로 넉넉함을. 할렐루야.
다섯 번째, 진리로 포근함을 받으라. 여유로움 얘기하려고 했는데 여유로움과 넉넉함은 비슷한 얘기니까 포근함. 이렇게 사람이 송곳 같은 사람이 있고 대추나무 같은 사람이 있고 솜같이 스펀지같이 이렇게 포근한 사람이 있어요. 포근함. 상대가 포근한지 가시 같은지 알려면 좀 가까이 해보면 알아요. 그런데 미가 선지는 뭐라고 그랬느냐면 미가서 7장 1절 이하에 보면 마지막 때는 선한 자가 가시 같고 좀 정직한 줄 알았더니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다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은 무엇 없는 세상을 말씀한 거예요. 포근함이 없다는 거예요. 포근함. 그런데 그 포근함은 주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추울 때 밤에 철야기도를 이렇게 하고 달달달달 떨면서 철야기도 하고 있으면 어느 날 주님이 내 뒤에서 이렇게 안아주시는 느낌을 받는데 그 포근함, 그 포근함. 겨울에 따뜻한 이불 속에서 느끼는 그 포근함. 할렐루야. 오늘 진리로 포근함을 받으라. 그래서 이 다섯 가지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면 교회가, 가정이, 은혜가 충만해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잊어버릴까 봐 다시 하겠어요. 진리로 자유함을, 진리로 평강을, 진리로 풍성함을, 진리로 넉넉함을, 진리로 포근함을. 이 포근함을 느끼기는 참 쉽지 않더라고. 예? 주님에게서 느꼈어요. 사람에게서는 별로 못 느꼈어요. 그런 감정을. 근데 주님에게서 느낀 감정이 포근함이었어요.
오늘 아침 이 5가지를 자신에게 이루면 자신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네? 자신이 행복해져요. 우리가 막 까칠럽게 살면 자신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 5가지를 주님이 이루어 주시면 우리는 자신이 늘 만족하고 은혜롭고 그리고 행복하고 자신이 이걸 느껴야 돼요. 오늘 이번 주간은 이 5가지를 저도 여러분도 꼭 이루어내요. 그래서 꼭 이루세요. 어디 집에다라도 써붙여 놓고라도 이 5가지를 이루셔야 이 마지막 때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은 집이 커서 느끼는 거 아니고 돈이 있어서 느끼는 거 아니에요. 은혜예요, 은혜. 진리로 자유함을 얻어야 행복 속에 사는 거예요. 어쩌면 이 축복을 우리 교회에 주신다는 확신이 왔어요. 왜 그러냐? 지난밤에 일찍 누웠는데 밤새도록 머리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계속 밤새도록 막 그러는 거예요. 밤새도록. 다른 때는 새벽에 내가 침대에서 일어나서 기도할 때 딱 말씀이 오는데 오늘은 밤새도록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자유로부터 시작해서 포근함까지 이번 주간에 저도 여러분도 꼭 이루시고 진정한 삶의 가치관, 행복감을 느끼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됩시다. 기도드립니다. 1000번째 감사의 예물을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포근함까지 얻을 수 있는 은총을 내려주세요. 이 5가지 은혜를 심령에 이루고 행복감을 느끼며 삶의 가치관을 느끼며 사는 특별한 은혜가 이 성산에 내리게 하여 주세요. 오늘 주일도 주의 은혜 가운데 진리로 자유함을 얻는 특별한 계기를 마련해 주세요. 오늘도 결석자 없는 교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사람 없는 그런 교회, 모이기를 힘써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오늘 아침 예물에 응답해 주시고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